자, 앞에 보시면요. 이렇게 우리가 꽃무늬 같은 거를 위에는 볼록하고 밑에는 평편하게 이런 형태에 대한 설명을 하나 할게요. 우리가 다 했던 거라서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자, 요거는 교재에 있는 거는 아니고요. 우리가 배웠던 툴바들 사용해서 그려보는 건데 오늘 히스토리 하나 하면서 그렇게 할게요. 자, 원. 이번에는 원 두 번째로 할게요. 원 두 번째로. 원 두 번째로 0 엔터 하면 이제 0점에서 이렇게 중심이 아니고 원의 끝점에서 붙죠. 지름 7mm 할게요. 그냥 7 엔터 치면 이제 얘가 7mm에 원이 잡힐 거예요. Shift 잡고 클릭. 그럼 원에 얘가 붙어 있죠. 다시 할게요. 원 두 번째로 0 엔터에서 지름을 7 엔터 치면 이제 지름 7mm에 원이 잡혔어요. Shift 잡고 클릭. 우리 원형 배열 할 거예요. 원을 원형 배열 할 거예요. 자, 원형 배열 클릭하고요. 원형 배열 개체 클릭하기 전에 오른쪽에 밑에 보면 히스토리 기록이라고 있어요. 저번에 한번 해봤어요. 그죠? 지나가면서 클릭하고 배열 개체를 클릭할게요. 엔터. 그럼 깜빡이죠. 다시 갑니다. 원형 배열 클릭, 히스토리 클릭하고 개체 클릭. 히스토리는 저 밑에 있죠. 그죠? Grid snap, 직교, 개체 스냅 있는 쪽에 엔터, 0 엔터. 똑같아요. 숫자 6개 엔터, 엔터. 360도 확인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원들이 모여 있을 거예요. 자, 우리 히스토리 잡았는 거는 저번에 우리 현장학습 갔을 때도 잠시 들었죠. 우리 그리고 고전에 제가 잠깐 또 한 적도 있었어요. 자, 클릭해서 원 개체, 원형 배열 돌리기 전에 개체, 그죠? 개체를 클릭하고 Shift 잡고 약간 위로 당겨 올려보세요. 그러면 나머지도 똑같이 움직여요.
기억을 해서, 그죠? 얘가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 얘들이 기억을 해서 같이 움직여요. 얘를 또 내리면 또 되고. 그러니까 원을 했을 때 우리가 그냥 원형 배열 했을 때는 점처럼 조금처럼 다 모여 있을 때 다시 또 지우고 원형 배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변형을 줄 때는 이렇게 히스토리 기록을 체크하면 먼저 히스토리 툴바 체크하고 밑에 히스토리 체크한 다음에 개체 클릭을 하셔야 돼요. 자, 하시면 이거 잡고 안에 트림 할게요. 꽃 모양 만들 거예요. 안에 트림을 할 거예요. 자, 이제 모서리. 모서리도 좀 완만하게, 너무 뾰족하니까 완만하게 해줄 때는 필렛 있죠? 필렛. 치수 항상 보고요. 저는 한 0.3 정도 넣을게요. 그럼 필렛 다 해주세요. 필렛 0.3, 0.2, 0.5까지 하면 너무 완만할 것 같아요. 한 0.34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하신 분은 결합까지만 하고요. 천천히 히스토리 했어요. 켜져 있어요. 근데 자꾸 키면 나중에 땡겨올 때 자꾸 꺼지게 돼요. 중간에 해서 필렛까지 원형 배열, 네, 히스토리, 클릭, 엔터, 원 엔터, 5개, 엔터, 360도 되어 있네요. 엔터, 네, 엔터 됐어요. 원 기본 개체 잡고 살짝 올려주세요. 네, 네, 그럼 다 지우죠. 전체 잡으세요. 전체 잡고 트림, 네, 중간에 네, 하나하나 지워도 되고 해서 필렛 주세요. 필렛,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클릭. 네, 엔터 치고 그리고 다시 필릿 결합할게요. 이렇게 2가 돼 있어요. 2가 0.4. 이제 그 모서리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시죠? 그 다음에 다시 명령 줘야 돼요. 이거는 마음대로 바뀌어요. 다시 0.4. 0.4, 0.4. 클릭 클릭. 마우스 오른쪽으로 엔터. 클릭 클릭. 이게 계속 안 바뀌어요. 저기 클릭하고 0.4. 아니 그냥 그대로 가세요. 클릭하고, 아니 여기 클릭하고 0.4. 0.4. 다시 클릭 오른쪽 마우스 다시 클릭할게요. 한 번 더. 클릭 클릭. 잠깐 했는데 얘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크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되는 느낌이죠. 자, 다 잡아서 결합하세요. 자, 필릿 다 넣었으면 결합할게요. 결합. 결합되어 있는지 확인하고요. 자, 결합하면 얘를 닫힌 평면형 커브 돌출, solid 돌출 시킬게요. 돌출, 닫힌 평면 커브형 돌출. 자, 한쪽으로만 할게요. 양쪽 아니요 해서 한쪽으로만 7 할게요. 7 엔터. 그러면은 돌출이 이렇게 되죠. 다시 할게요. 자, 닫힌 평면형 돌출, solid 돌출. 자, 위쪽으로 7 엔터 돌출시키고요. 자, 이건 평면에 꽃이 되었어요. 그죠? 우리 좀 전에 제가 보였을 때는 윗부분이 라운드처럼 깎여 있어요. 볼록하게. 네, 그렇게 만드는 걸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할 거예요. 자, 이제 프론트에서 상자 안에 9, solid 9 있죠? Solid 9. 얘를 클릭. 자, 프론트에 0 엔터 놓고 이 위에 있는 꽃무늬를 다 감싸는 원을 하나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Shift 잡고 작은 원이 아니고요. 안에 있는 꽃 모양을 보다 크게 그리셔야 돼요. 클릭. 자, 원 안에 있어요. 자, 입체에 보면 우리가 그렸는 지금 꽃 모양의 solid가 잘 안 보이죠? 자, 이럴 때는 윗부분에 가면 우리 음영 쪽에 있죠? 음영 viewport 꾹 누르면 이렇게 표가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ghost viewport라는 게 있어요. Ghost viewport 클릭을 하면 안에 게 내부가 비쳐요. 이렇게 사용을 해서 하셔도 되고요. Front에서 그냥 보고 하셔도 돼요. 이런 ghost view가 있다라는 거, 안에도 속이 보인다는 도구가 있다라는 거 하고요. 자, 그렇게 보셔도 되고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원을 9를 3D 크기 조정에 크기 조정, 3D 크기 조정 안에 1D 크기 조정이 있을 거예요. 1D 크기 조정. 3D 크기 조정 안에 1D 크기 조정을 클릭하면 front예요. 0 엔터 치면 0점에서 잡혀요. Shift 잡고 클릭한 다음에 쭉 당기면 얘가 납작하게 돼요. 그죠? 이렇게 납작하게 돼요. 다시 할게요. 자, 9 클릭한 다음 1D front에서 0 엔터. 자, 위쪽으로 잡을게요. 수직으로 잡아서 Shift 클릭한 다음 쭉 당기면 얘가 내려와요. 그죠? 그래서 자, 바깥에 꽃 모양이 보이게끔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납작하게. 다 만드셨나요? 자, 그런 다음 front에 직선, polyline 선 클릭해서 front에서 너무 정확하게 반을 자르지 말고요. 이쪽에서 너무 X축에 정확하게 0점에 맞추지 말고 살짝 밑에 Shift 잡고 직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직선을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너무 중앙에 말고 조금 중앙에서 밑으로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자, 구랑 선이랑 이렇게 클릭을 해놓고요. 바깥에 구랑 보조선 우리 지금 선 걷는 거랑 해서 trim해서 보세요. 클릭하지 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상자로 잡으세요. 이게 더 잘 지워지니까. 다시 자, 원이랑 구랑 보조선, 직선이랑 실행을 시켜 놓고요. 트림 했을 때 그냥 클릭하지 마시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쳐지게끔 하면 더 깔끔하게 지워져요. 자, 반이 이렇게 지워졌죠? 자, 보조선 직선은 지울게요. 다시 할까요?
한번
네. 자, 요까지는 1D까지는 되셨죠? 자, 직선을 하나 그을 거예요. 프론트에서. 직선을 하나 긋고 구랑 보조선이랑 실행을 시킨 다음 트림 갈게요. 트림 했을 때 클릭보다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딱 점선을 만들어줘서 걸치면 더 나중에 지울 때 하나하나 지우는 것보다 이것도 자꾸 드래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보조선 지우고 이렇게 될 거예요. 저처럼 뒷면이 색깔이 뒷면이 보이시는 분이 있고요. 아니면 아예 뒷면이 올라오신 분도 있죠. 다르실 수도 있어요. 자, 뒷면이 색깔이 올라오신 분은 그냥 있으시고요. 저처럼 뒷면이 이렇게 안쪽에 있으신 분들은 얘를 방향을 전환시켜줘야 돼요. 그럼 어쩌? 우리 방향 분석 있죠? 방향 분석. 여기에 방향 분석. 얘를 클릭을 해서 자, 밑에 surface 갑니다. 클릭 엔터. 자, 화살표가 밖으로 나갈 거예요. 자, 위에 명령창에 보면 반전이라고 있어요. 명령창에 반전 클릭하면 화살표가 안으로 들어가죠. 엔터. 그럼 이제 뒷면이 이렇게 올라오겠어요. 자, 이거는 차집합을 하기 위해서예요. 다시 할까요? 방향 분석, surface 클릭, 엔터. 자, 위에 명령창에 반전, 엔터. 자, 이렇게 된 다음 우리 차집합을 할 거예요. 차집합, 부율 합집합 표 안에 차집합 있죠? 요거 안에 차집합 클릭. 자, 원래 개체가 이제 얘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원래 surface 또는 polysurface. 아이고, 꽃이에요. 꽃. 엔터 치고, 자, 밑에 밑판에 지금 전에 명령창에 원래 개체 삭제가 되어 있어요. 잠깐 볼게요. 그 다음 클릭 엔터 치면 요렇게 꽃 모양이 되는데, 차집합의 원래 개체 아니오를 할 경우에 다시 클릭해서 엔터 치면 얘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 대신 똑같아요. 얘를 지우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개체를 삭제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근데 우리는 이 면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 이 디자인이 필요할 때도 있죠. 그죠? 이 디자인이 필요할 때도 있고 그냥 위에 꽃만 필요할 때도 있어요. 자, 차집합 들어갈게요. 차집합 꽃 모양 solid 클릭 엔터. 원래 개체 삭제 예로 바꿀게요. 지금은. 그런 다음 밑에 surface 엔터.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깎이게 되겠죠. 형태가. 자, 요런 거는 반지 위에 올려도 돼요. 반지 위에도 되고 꼭 꽃 모양 아니더라도 되겠죠. 오각형, 사각형, 뭐 별 모양 아니면 다른 모양. 나뭇잎도 그냥 왜 평자로 지금 많이 그리셨잖아. 그죠? 뭐 그런 거 깎아도 되고 위에 요런 형태가 된다라는 도구가 있다라는 거예요.
차집합 한 번만 더.
네. 자, 차집합 solid, 꽃 solid, 엔터. 자, 명령창에 예라고 되어 있어야 돼요. 위에 원래 개체 삭제되어 있나 보고요. 그런 다음 surface 클릭, 엔터. 클릭, 원래 개체 자 명령 주고 얘 클릭하고 엔터 쳐야 돼요. 엔터 치고 그런 다음 밑에 surface 엔터 치고 그럼 이 형태의 모양이 됩니다.